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각하는 거는 이제 말년이잖아요.
음. 네네네.
내가 말년에 어떻게 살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말년에 복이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은 우리가 말년에 복이 들려면 어, 첫째로 보면은 우리는 무당이니까 사주팔자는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어, 사주에 얘는 빈손이다, 돈이 없다. 그러면 뭘로 하든 돈을 날려요. 근데 우리가 노력하면 운명이 바뀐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나이가 육십인데 어, 아, 오 년만 있으면 말년이에요. 근데 신령님들이 맨날 얘기해줘요. 너는 말년에 돈이 많다, 많다, 많다. 근데 어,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겁이 나니까 그런 것만 믿고 있을 게 아니라 내가 좀 지금까지 썼던 그 가닥을 좀 줄여서 어, 돈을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많이 낭비를 했다면 이제는 내 건강이나 운동 쪽으로 조금 이렇게 어, 투자를 하고 나머지는 내가 재테크를 좀 하는데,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인간이 노력을 해야 돼요. 왜냐면 어, 돈이 있으면 누구나 쓰고 싶은데 저도 돈이 들어오면 막 춤을 춰요. 쓰고 싶어서. 근데 올해는 제 자신의 마음을 꼭 이렇게 가지고 제가 지금 평생 안 다니는 요가를 다녀요. 그럼 왜 그러냐면 그 정신이 이쪽 저쪽 간 거를 분산하지 않기 위해서 요가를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피곤하고 또 하다 보면 정신도 건강하고. 근데 우리가 시간의 여유가 조금씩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그 못된 버릇이 다 있어요, 누구나. 아, 나는 이 버릇만 고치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고쳐져요. 내가 파격적인 습을 바뀌지 않고는 내 노후가 어, 잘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너는 사주에 가면 돈은 있다. 어, 있죠. 있지만 어느 정도 돈이 있냐가 중요해요. 근데 그건 뭐냐면 반은 사주팔자를 맡기고 반은 내 노력으로 맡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 생긴 거, 생긴 거도 뭐 저번에 말했지만 이 밑에 쪽으로, 아래쪽, 하관 쪽으로, 아니 상관이지 조금 이쪽으로 조금 주걱턱인 사람들이 금전을 많이 타고나긴 했어요. 그렇지만 어, 내가 노력하지 않은데 돈이 먹고야 살겠죠. 돈복 있으니까. 아, 내가 말하는 거는 어, 좀 추접스럽게 살지 않을 정도는 어, 내가 적어도 내 자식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누가 맛있는 거 사주고 내가 사주에 돈이 많으니까 이 돈을 움직여서 편히 살면 되는데, 사실 보면은 어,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고는 절대적으로 어, 사주에 많은 돈을 쌓아놓지는 못합니다. 대신 노력을 하면은 어느 정도는 아쉽지 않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도 자기 사주에 없어요.
주식을 아니면 코인을 아니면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을 이렇게 해서 한순간에 돈을 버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도 남다른 도전심이 있어야 벌지, 항상 변하지 않으면 그놈이 그놈이야. 진짜 웃겨. 십 년 전이나 이십 년이나 사는 게 똑같아. 근데 남들은 갈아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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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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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재산이 많거든요. 부러워하지만 말고 이것도 노력해야 돼요. 근데 이제는 저도 어 육십이니까 올해부터는 이제 금전은 좀 들어오면은 좀 어, 노후를 생각해서 꼭 갖고 있어야 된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저희는 부모님한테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하지만 요즘은 애들이 시대가 <laughs> 바뀌어가지고 부모님한테 절대 안 잘하고 돈도 안 줍니다. 그래서 우리 세대가 가장 억울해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열심히 헌신하고 자식들한테 못 받는 세대예요. 그래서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아니 노후 걱정을 왜 해? 이래요. 그럼 난 그만두면 저 놀래요. 아니 노후 걱정 왜 안 해? 아니 그렇게 따지면 난 노후 걱정 안 해도 돼. 왜 노후 걱정해? 탄탄한데? 그게 아니야. 돈은 도망 다니는 거야. 도망 다녀서 딱 고정된 거는 연금 나오는 거 외에는 돈은 다 도망 다녀. 왜냐면 어떻게 해서든 생각도 못한 일들이 생기면 내가 그 돈이 나가면 주워 담기 어려워. 어떻게 사람이 매일매일 사는데 아무 일도 안 생기고 돈이 안 움직이냐고. 돈이 움직이니까 세상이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왜 그런 걱정을 하냐고 그러는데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그런 사고를 가지면 안 됩니다. 왜냐면 한 해 한 해 하다 보면은 악착 같은 계획을 산다 보면은 반드시 그러니까 돈을 분배를 잘해서 쓰란 얘기예요. 악착같이 내가 사주에 어, 돈이 없다 해도 아, 열심히 살다 보니까 내가 건강도 해줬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금전도 모였다. 그래서 살만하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고 싶습니다.